식품 제조 환경에서 단정하고 위생적인 작업복은 매우 중요하며 Lindström은 이러한 식품 제조 기업에 높은 수준의 위생복을 공급하고 관리합니다. 한스케익은 청와대 만찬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에게 디저트를 제공하며 유명해진 국내 디저트 브랜드입니다.
저는 매일 출근할 때마다 준비되어 있는 깨끗한 위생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개인 위생복을 제공받아 쾌적한 환경에서 업무를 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직접 위생복을 세탁, 관리하지 않아 본연의 생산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Lindström 작업복 서비스 덕분에 생산 업무가 훨씬 쉬워지고 업무 환경이 윤택해졌습니다.
식품을 제조할 때 우수한 품질은 완벽한 생산 환경이 좌우된다고 생각합니다. 한스케익은 이천십육 년도에 해썹 인증을 받았으며 높은 위생 및 품질 관리를 위해 작업장은 전문 업체로부터 위생적으로 청소 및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작업자가 입는 모든 위생복 역시 핀란드 기업 린드스트롬을 통해 받고 있습니다. 한스케익은 Lindström 위생복 서비스를 도입하여 매일 깨끗한 위생복을 착용함으로써 작업자 개인 위생을 강화하였습니다. 한스케익은 고객에게 안전한 제품을 제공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며 그에 따른 위생관리사항 준수는 절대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한스케익의 장점은 최고 품질의 원료를 사용하고 수작업을 통해 작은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깨끗하고 청결한 작업 환경입니다. Lindström 위생복 도입 이후 작업 현장 바닥에서 발견되는 머리카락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감소되었으며 매장 클레임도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개개인의 위생복마다 알에프아이디 태그가 부착되어 있어 전체 위생복 사용량, 재고 수량 등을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용이 매우 효율적이죠.
위생복은 린드스트롬에 맡기고 생산 품질에만 집중하세요.